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7월 10일 수요일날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1127번 동영상으로 김종곤 목사님에 대해서 김종곤 목사님이 말씀하신 부분을 제가 전해드렸지요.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런데 몇몇 분이 전광훈 목사님이 김종곤 목사님이 말씀하신 그런 부분을 많이 말씀하셨다. 굳이 또 김종곤 목사님이 말씀하신 걸 전해줘야 되냐. 이런 식으로 댓글을 좀 한 3분 정도 이렇게 달아주셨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김종곤 목사님이 전하신 것을 다 전해줬다. 이렇게 댓글을 다신 분들은 사랑제일교회에서 또 제 동영상, 그러니까 사랑제일교회 다니시는 분이 제 동영상을 듣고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저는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시면 이렇게 전해드리고 또 나라를 위해서 늘 중보기도를 해왔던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동영상으로 나의 마음을 전해주거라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저는 순종하면서 이제껏 또 전하기 어려운 부분도 다 또 전해드렸고 또 주님께서 저에게 어떠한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십니다. 또 감동을 주신다는 거죠. 그러면 저는 다 순종을 해서 전해드린다는 것이지요. 그런 댓글을 읽을 때 제가 기분은 좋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전광훈 목사님도 제가 중보기도를 많이 해드렸고 감옥에 들어가 계실 때도 제가 중보기도도 했고 금식기도도 해가면서 중보기도도 해드렸고 또 몸도 편찮으신데 애국운동 하시는 전광훈 목사님이시죠. 그래서 한국교회를 많이 깨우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식으로 댓글을 다는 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그런 댓글을 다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쉬운 것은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많이 중보기도 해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제일교회를 제가 2023년도 한 9월 중순경에 지금도 중보기도 하고 있지만 그때 중보기도 할 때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별로 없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해드리면 그때도 다 그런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주님은 우리들의 중심을 달아보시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도 또 들은 이야기도 있고 그냥 뭐 겉으로 볼 때는 참 애쓰시죠. 대단들 하시고 봉사도 많이 하시고 그 전에 그 아스팔트 위에서 그 추운 겨울에 다 봉사하시고 다 뭐 애쓰시고 그 수고와 노고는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몇몇 분 때문에 욕을 먹는다는 겁니다. 전광훈 목사님 중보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하나님 뜻을 위해서만 집중적으로 잘 가는 그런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런 댓글을 다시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속으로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런 분들 때문에 그렇게 애쓰시고 엄청난 참 땀과 노력을 하셨어도 욕을 먹는다는 겁니다. 그러한 분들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도 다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 제가 김종근 목사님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김종근 목사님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전해드렸는데 사랑제일교회에 있는 그런 분들이 댓글을 그렇게 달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는 아무 말씀을 처음에는 안 하셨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저에게 따라 이 땅에, 이 한국 땅에 어둠에 잡힌 자들이 많음을 알아야 한다. 나의 뜻을 어그러뜨리기 위해 최고의 발악들을 하는 자들도 많음을 알아야 한다. 허영과 허세로 나의 뜻을 위해 간다고 너스레를 떠는 자들, 떠는 그런 자들 또한 그들의 야욕이 만천하에 드러날 자들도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허영과 허세, 자기의 지식이나 경제적 능력, 분수 등에 어울리지 않게 겉만 화려하게 꾸미는 그런 허영 떠는 자들, 허세, 실속 없이 가장되게 부풀린 기세, 허풍, 지나치게 가장하여 실속이나 믿음성이 없는 말이나 행동을 하는 그런 허풍쟁이. 허당이죠. 허당끼 있다 그러죠. 땅바닥이 움푹 패여서 다니다가 빠지기 쉬운 곳, 허당. 허영과 허세로 나의 뜻을 위해 간다고 너스레를 떠는 자들 또한 그들의 야욕이 만천하에 드러날 자들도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이 부분에서 저는 또 휴거가 연결이 됐습니다. 휴거 뭐 환란 전에 휴거 일어난다, 뭐 이렇게 말하는 자들도 있지요.
환란 전 휴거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이 본성을 잃어버리고 짐승이 된 자들도 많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인간이 본성을 잃어버리고 아주 타락한 자들, 짐승이 된 자들도 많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허영과 허세만 내세우는 그런 일관된 자들하고는 내가 함께하지 않는 하나님이다. 처음에는 말씀을 안 해주시다가 제가 나라를 위해서 한참을 기도하는데 딸아 이러면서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것에 너무 연연하지 말아라. 이런 자들이 많이 있단다. 알게 모르게 늘 중보하는 거 하나님이 다 보셨죠. 제가 말씀드렸죠. 전광훈 목사님이 감옥에 들어가셨는데 그때 제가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그 전광훈 목사님 마음이 느껴지는 겁니다. 주님, 나에게 왜 이렇게 큰 십자가를 주셨습니까? 아주 그 가슴 아픈 감옥에 들어가셔서 있으니 얼마나 전광훈 목사님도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그것도 무슨 뭐 따로 어떤 죄를 지신 게 아니고 애국운동 하시다가 감옥에 들어가셨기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이 한국을 바라보니까 무너져가는 한국을 쳐다보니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그 아주 가슴 아픈 아주 마음이 절절한 게 저한테 느껴지는데 제가 울 수밖에 없었죠. 더 전광훈 목사님 중보기도를 해드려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죠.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을 중보기도를 많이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망의 영들이 전광훈 목사님을 그 영들이 자꾸 참소를 하나 봅니다. 참소. 하나님 앞에 가서 자꾸 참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에게. 사망의 영들이 전광훈 목사를 자기 안위에만 주력한 자라고 말을 하고 있단다. 자꾸 이렇게 참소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주위에 있는 분들이 중보기도를 많이 해주셔야지 오히려 그 주위에 있는 분들이 중보기도를 많이 해드려야지 오히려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상한 뭐 댓글도 달고 그러니까 분별을 잘 하셔야 됩니다. 분별. 저도 이제껏 전광훈 목사님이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중보기도 해드렸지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지 않는 그런 분이라면 중보기도 해드릴 필요가 없죠. 전광훈 목사님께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시기 때문에 저도 그만큼 중보기도를 이제껏 해드렸다는 겁니다. 자꾸 참소를 하나 봅니다. 지금 보호기도 또 강건하시기를 오죽하시면 하나님도 나의 뜻을 위해서 가는 자들이 별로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그리고 또 다른 말씀도 저에게 또 깊게 해주셨는데 제가 이제 못 전해드리는 부분도 있습니다. 나중에는 뭐 전해드릴 수 있겠지만 주신 부분을 다 제가 전해드리자니 참 그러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똑바로 바라보고 가야 됩니다. 사람들, 어떤 사람들 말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부분만 순종하면서 가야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예수님 말씀하심에 똑바로 앞만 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야 승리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죠. 이렇게 오면서 이제껏 다 저는 무릎으로 왔습니다. 무릎으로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면 사람 바라보지 않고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전해드렸다는 겁니다. 또 주신 말씀은 한국 땅에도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별로 없다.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별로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없다. 아주 소리만 요란하다는 것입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많지 않다. 별로 없다. 이 뜻은 거듭난 자들이 별로 없다는 뜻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거듭난 자들, 정말 예수님을 닮은 변화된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된 그런 자들이 별로 없다. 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별로 없다는 뜻이다. 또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뜻하시는 대로 성경 말씀의 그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별로 없다. 이 뜻은 예수님과 동행하며 성경 말씀대로 말씀 따라 사는 자들이 별로 없다. 이런 뜻입니다. 강대상에서 성경 말씀만 주구장창 이야기만 하지 정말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사는 자들이 별로 없다. 이런 뜻입니다. 이 뜻은 예수님의 마음을 구하는 자들이 별로 없다는 뜻이다. 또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나의 뜻에 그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을 아는 자들도 별로 없다는 뜻이다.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나의 딸아, 그래서 너희들에게 나의 뜻을 간구하는 너희들이 되라고 말해준 것이다. 나의 뜻을 간구해야 나의 뜻을 알게 되며 나의 뜻대로 살게 된다는 것이기에 나의 뜻을 간구하는 너희들이 되라고 하는 것이다. 여기서 성경 말씀이 또 연결되지요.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크고 비밀한 일, 예수님의 마음을 네게 보여주겠다. 말해주겠다. 예수님의 계획하신 모든 일을 네게 보여주겠다. 말해주겠다. 은밀한 일을, 나의 마음을 네게 보여주겠다. 말해주겠다. 이 말씀이십니다. 그런데 지금은 기도의 불이 다 꺼졌습니다. 지금 저는 사람을 쫓아가는 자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만 쫓아가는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서 전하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뜻 안에 있기 때문에 중보를 해드리는 것이고, 이 한국 땅도 하나님 뜻 안에 있기 때문에 썬다싱도 하나님이 히말라야 동굴 속에 있게 하셔서 중보를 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중보 기도를. 썬다싱도 다 이렇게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못하실 게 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얼마나 거룩의 힘을 가지신 분이신지. 주님, 한국 땅에 비가 많이 내렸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비가 많이 내려서 사망하신 분들도 계시지요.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앞으로 더 심한 그런 기후위기가 온다는 겁니다. 나의 뜻을 어긴 것에 대한 경고이다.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나를 잃어버린 것에 대한 경고라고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고, 사망 권세들이 한국 땅을 떡 주무르듯 주무르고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나마 한국 땅은 좀 순탄한 기후 위기로 중국은 난리가 났지요. 중국은 대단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나마 좀 중국에 비하면 피해를 조금 받죠. 사망하신 분들을 생각하면 참 마음이 아프지만 농사 지으시는 분들도 많은 또 비닐하우스라든가 참 엄청난 또 손해를 보셨는데, 제가 이 부분에 또 전해드릴 게 많이 있는데 이렇게 앞으로는 기후위기다 해서 엄청난 또 일들이 일어날 텐데 이 한국 내에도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을 더 어지럽게 한다는 거죠. 내부적으로. 그런 것에 대한 참 아무 생각들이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잘 가야 될 텐데 정말. 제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늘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 한국 땅에는 중보기도자를 많이 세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곳곳 지금 정말 깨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기도하면서 어떤 것이 오냐면 이 한국 교회가 그동안 허영과 허세로 광란의 파티를 즐겼다는 겁니다. 사람들을 속여먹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이제 주신 말씀 그대로 전해드리면서 어떤 것이 이렇게 오냐면 아주 한국교회가 광란의 파티를 밤새도록 광란의 파티를 즐기고 사람들이 다 떠나간 그 자리에서 뒷마무리, 그 뒷설거지, 뭐 대청소, 아주 지저분한 것들을 다 쓰레기를 주워서 또 담고 쓸고 닦고 쓸고 닦고 또 쓰레기를 치우고 뭐 주변 정리를 하고 뭐 이런 것이 온다는 겁니다. 야, 지금 이렇게 뒷정리, 뒷마무리, 뒷설거지, 정리정돈하는 그것이 온다는 겁니다. 광란의 파티가 끝나고 나서 늘 기도하고 늘 주님께 주님 마음을 구하면서 주님 잘못했습니다. 우리들의 허물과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계속 예수님의 그 긍휼하심만 구한다는 거죠. 이 땅을 바라보시는 그 예수님의 그 자비하신 마음만 넘치도록. 잘못했어요. 예수님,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 땅 좀 지켜주시옵소서. 한국 군인들 지켜주시옵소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휴전선, 백령도, 연평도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북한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 많은 좀 흔들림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 땅을 기도할 때 총체적 난국이라는 이것이 왔습니다. 총체적 난국. 모든 것이 어려운 상황이나 국면, 이것이 총체적 난국이라는 뜻입니다. 총체적 난국에 빠졌다. 총체적 난국에 처해 있다. 경제도 총체적 난국을 맞고 있다. 야, 총체적 난국이구나. 지금 한국 땅이. 이것이 왔다는 겁니다. 한국 땅에 많은 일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은 한국 땅의 전쟁의 위험 수위까지 올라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의 뜻을 거부하는 영과 하나가 되어 있다는 뜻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땅의 전쟁의 위험 수위까지 올라와 있다는 것은 나의 뜻을, 하나님 뜻을 거부하는 영과 하나가 되어 있다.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다. 그런 자들이 많이 있다. 하나님 뜻을 거부하는 영과 하나가 되어 있는 그런 자들이 많이 있다. 그런 교회가 많이 있다. 그래서 한국 땅이 사명이 있는 그런 한국 땅인데 전쟁의 위험 수위까지 올라와 있다는 것은 하나님 뜻을 저버리고 거부하는, 하나님 뜻을 저버리는 거부하는 영, 그 영이, 거부하는 영이 가득하다. 어둠이 짙게 깔린 땅, 안개가 자욱한 땅, 하나님 거부, 하나님을 거부하는, 하나님 뜻을 거부하는 그런 영이 가득한 땅, 가시와 엉겅퀴만 가득한 땅. 그래서 전쟁의 위험수위까지 올라와 있다는 것이다. 전쟁의 위험수위까지 올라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한국 땅이 어둠에 잡힌 땅이라는 뜻이다. 한국 땅의 전쟁의 위험 수위까지 올라와 있다는 것의 뜻은 한국 땅이 어둠에 잡힌 땅이라는 뜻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심각하다는 겁니다. 총체적 난국이다. 하나님은 깨어있게 하기 위해서 이 땅을 많이 앞으로 흔들 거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앞으로 이 땅에 많은 자들을 어둠에 있지 말고 나 하나님 빛에 거하라고, 하나님 뜻 안에 거하라고 이 땅을 많이 흔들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다고 전해드렸죠. 저는 전하기 어려운 부분도 이렇게 순종하면서 전해드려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전해주거라 하셔서 이렇게 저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전해주시고 말씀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나의 뜻을 모르는 자들도 이 땅에 많이 있음을 알아야 한다. 나의 뜻이 바르게 전하여져서 나의 자녀들이 옳은 방향으로 바르게 가는 것이 목적이다. 저는 알지요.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한국에 있는 많은 자녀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저는 알고 있지요. 애가 타시죠, 아주 예수님 마음이. 그러니까 순종할 수밖에 없지요. 전하기 어려운 부분도 전해드려야 되지요. 저는 이제껏 이렇게 왔습니다. 순종하면서. 그냥 사람의 생각으로 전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늘 무릎으로 졸린 눈도 비벼가면서 무릎으로 이렇게 왔다는 겁니다. 저도. 그래서 제가 전해드리는 것은 정말 주님이 저에게 마음을 주셔서 감동을 주셔서 전해드리는 것이지, 제가 뭘 짜집게 해서 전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순수하게 저도 전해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기도. 다 지금은 기도의 불이 여기저기 다 꺼졌습니다. 쓰레기만 가득한 그런 상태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보면 한국 땅이. 그래서 광란의 파티가 일어나고 다 사람들이 떠난 그 상태에서 뒷설거지하는 그런 느낌이라는 겁니다. 지금 깨어서 기도하시는 분들, 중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한국 땅을 이렇게 가게 한다는 겁니다. 그나마 조금이라도 조금 굴러가게 한다는 겁니다. 보이는 외부적인 그런 것들은 그냥 우리 눈에 보여지는 현상이고, 영적으로 깊은 그 나무에서도 뿌리 이렇게 깨어서 기도하시는 분들, 중보 기도자를 내가 많이 세워놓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늘 깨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